요즘 문제가 있는데요. 앞, 앞으로 상인 활성화 지원에 대한 자료로 활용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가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삼 일라도 찾기가 힘드시겠지만 삼백육십여 일을 좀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것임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왜 안 되는 거야?
모든 문제되는 사항에 있어서는 상인회에 먼저 연락을 부탁드립니다.
아니 왜 이거 안 되는 거야?
아니, 저 여자 목소리가 예뻐요?
다음 상인을 위해.
캔디 목소리가 예뻐요? 캔디 목소리 훨씬 이쁘죠? 네. 가자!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내가 가야 하는 그때 정말 물거품이야. 정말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지금 나는 가야 하는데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좋다! 자, 마이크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하늘에 떠도는 별들도 나를 보며 오라 하는데 어차피 그대 마음에 한동안 머물다 떠나가는데 돌이키지 마, 돌이키지 마. 모든 것이 지금 시작이야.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 그래 눈을 뜨면 보이는 것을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이제 와서 돌이키지 말아요.
아, 아 이거 같이 하라고 잠깐 쉬. 응. 저기 그냥 이거 하지 말고요. 디스코 메들리 삼 번으로 그냥 바로 주세요. 왜냐면 보니까 연식이 어, 디스코 메들리 삼 번 하면 다 같이 어울려줄 수 있는 한마당이 될 것 같아서. 자, 어머, 어머, 가요. 어머, 지랄하고 세상에. 어머, 뭔 사건이냐. 어휴, 세상에. 아, 어, 제가 지랄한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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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상에 주상전하 한번 안아드릴게요. 오빠 한번 안아드릴게요. 아이고 세상에 수컷들이 나한테 한번 안길라고 환장하고 돈을 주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디스코 메들리 삼 번으로 해서 자, 신나는 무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아, 나 분위기 참말로 좋다. 우리 이 시점에서 함성 한번 들어보고 갈까요? 자, 다 함께 함성! 아, 좋다. 자, 잠깐만요. 시. 자, 그러면 여기가 어디예요? 안산이죠. 자, 안산 거리축제 대박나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 안산 시민의 힘을 모아 다 함께 전방을 향해 삼 초간 함성 발사! 가자!
이렇게도 사람이 괴로운 줄 알았다면 차라리 당신만을 만나지는 말 뻔했어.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지만 그 시절 그 추억이 또다시 온다 해도 사랑하지 않겠어요. 좋다!
보통일 팔일두 떨어지는 가을밤에 어디서 들려오는 귀뚜라미 우는 소리 고요하게 흐르는 밤의 적막을 어린 사람은 싫다고 울어내라. 그 마음 서러우며 가을바람 따라서 그 노래만이 멀리 멀리 띄워보내주려무나 좋다. 감사. 눈물을 흘렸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소리 없이 내리는 눈물에 젖었을 뿐이야. 싫다고 다 했는데 밉다고 다 했는데 울기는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떠난 그 새끼. 자욱한 안개 속에 희미한 가로등 아래 쓸쓸한 두 그림자 아무 말 없이 마지막 자리를 따스하던 그 손길이 싸늘히 식어가지만 너를 위해 보내야지.
너를 위해 가야지. 지금 그 어디서 내 생각 잊었는가. 꽃처럼 어여쁜 그 이름으로 고왔던 주리 주리야. 파도치는 부둣가에 지나간 일들이 가슴에 남았는데 너는 정녕 나를 잊었나. 좋다. 이제는 잊어야 할 당신의 얼굴에서 수줍던 지나간 모습을 봅니다. 외로움을 엮어서 외로움을 엮어서 사랑해 여자 헤어이 못다한 사랑에 못다한 내 노래 그리운 마음에서 다시 스치며
아, 이게 잘, 잘했어요. 어머 세상에. 그냥 한꺼번에 주시고 한 번만 진하게 안아드리면 안 될까? 사랑아 내 사랑아? 아 근데 안고 보니까 점점 내가 좋아질라 그러네. 아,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어요? 감사합니다. 어디서 아까 내 돈을 받는데 지금. 아휴, 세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콧물이 질질 나오고 난리가 났네. 아, 자, 그러면 장구 치면서, 장구 치면서 사랑아 내 사랑아 해드려요? 응? 그, 그거 해, 그렇게 해드려요? 그러면 자, 큰 돈도 주시고 아까부터 캔디한테 꽂혀가지고 세상에 처음 보자마자 아유, 돈 너무 많이. 근데 앞으로는 그냥 한꺼번에 주세요. 그리고 제가 차를 저녁에 가서 한번 드릴게요. 응. 자꾸 안아달라고 자꾸 삼만 원씩 주고 자꾸 간보지 마시고. 응?
한 번 하고 끝나려고.
아, 그래요? 아유, 세상에. 아, 안, 해주세요. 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응. 아유, 감사.
내 친구야, 내 친구.
아, 저는 남자가 좋아. 아유, 감사합니다.
내 친구한테.
감사합니다. 자, 자, 그러면 사랑아 내 사랑아 장구 치면서 캔디가 한 번 더 놀아드리고 분위기 좋으면 메들리로 한 번 더 가고, 캔디가 여기 있는 캔디가 사실 보여드릴 게 굉장히 많습니다. 한많은 각설이 타령부터 시작해서 엄해 공연부터 시작해서 님이여, 뭐 비나리, 뭐 단장의 미아리 고개 공연이 많은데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랑아 내 사랑아 템포를 세 개만 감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가나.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이불 다 젖는단다. 목련꽃도 언젠가는 지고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금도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중. 좋다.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갔나. 하늘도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잎이 다 젖는단다. 감사합니다. 장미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네. 향기도 지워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그 여인도 나처럼 울고 있구만. 떠난 잎이 그리워서 사랑아.
앞으로 앞으로. 앵콜 앵콜.
행복하신가요? 에? 재미있어요? 아유, 언니 괜찮으세요? 제, 정말요? 어, 정말 재밌어요? 자, 그러면 분위기 좋을 때 한 번 더 아미새로 해서 한 번 더 갈게요. 자, 뒤에서 방황하는 불쌍한 영혼들 여기 자리에 좀 앉을 수 있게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한번 질러줘 보세요.
팔투가 봐서 못 입었어.
시작! 다시 시작! 우리 아버지 목 잠기시겠네 그러시다가.